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다섯 화분 분양 영상입니다. 먼저 <clears throat> 영춘소입니다. 아주 상작으로 한 20cm 조금 넘고요. 0.7, 0.8 그런 정도 됩니다. 세촉 꽃이 달려 있습니다. 예. 자, 요거는 촉당 2만원씩 해서 6만원. 요거 배송비 제가 책임집니다. 뿌리 엄청 좋습니다. 꽉 찼어요. 자, 1번입니다. 영춘소. 2번 영춘소. 예, 같이 세 촉입니다. 그런데 아까 1번보다 역시 꽃은 달려 있는데요. 꽃이 좀 약합니다. 그래서 올해는 대충 보시고 <laughs> 내년에 또 역시 이것도 20cm가 좀 넘고요. 0.7 정도 되는 세촉입니다. 근데 왼쪽 거보다 약간 세력이 적으니까 이거는 5만원. 역시 꽃이 있습니다. 3번 거 환웅입니다. 꽃사진 올려놓겠습니다. 아주 한 종자입니다. 이 여배품으로도 한번 좀 뿌리 엄청 좋고요. 여배품으로도 단엽 아주 성깔 좋은 단엽이죠. 입엽에. 그래서 황두화이죠. 가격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촉당 뭐 25만원 뭐 이렇게 갔던 거인데, 그거 세촉 20만원 엄청 싸게 분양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한 14cm 정도 되고 0.7 되고, 이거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빳빳이의 단엽성. 자, 요거는 3번 환웅 20만원 세촉입니다. 뿌리 뭐 말할 것 없이 좋습니다. 다음 4번. 우와, 이게 뭐예요? 무등사피입니다. 무등사피. 네. 뭐 이렇게 당겨 보면은 너무 좋죠, 무늬가. 근데 멀리서 보면은 잘 사피 무늬가 안 보일 때도 있어요. 사이즈는 한 13cm 정도 되고 0. 큰 거는 0.8, 0.7 그런 정도 됩니다. 요거 옛날에 촉당 뭐 <laughs> 10만원, 최소한 5만원씩 했는데 요거 촉당 2만원씩 따지겠습니다. 12만원 6촉입니다.
아, 벌써 지금 콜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자, 질부금입니다. 와, 이 질부금도 무늬가 시원찮은 거는 아주 쌉니다. 근데 너무 화려합니다. 뿌리도 좋고요. 뿌리도 한번 볼까요? 와, 이 정말 좋습니다. 탱글탱글하고. <laughs> 야, 이거 어떤 중투 이런 정도 되면은 이거는 촉당 몇십만 원씩 이렇게, 예, 가게 생겼습니다. 근데 질부금 두 촉입니다. 네. 뿌리 좋고 잎 환상적이고, 그리고 약 14cm의 폭은 1cm 정도 됩니다. 상당히 넓습니다. 요거는 14만원. 5번 질부금 두 촉 14만원입니다. 새 주인을 기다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심어 가지고서 1번 영춘소 6만원, 2번 영춘소 5만원, 3번 환웅 20만원. 근데 여기는 신화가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. 여기 자마 보이죠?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뿌리도 막 위로 엄청 좋습니다. 자, 다음, 네, 무등 이렇게 잘 심어졌습니다. 무등사피. 다음 질부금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뿌리 최상이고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